안녕하세요. 다나성형외과 박재현원장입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지속형이냐 일시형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운동이나 사우나, 그 다음에 실내외인 경우에 이게 쓸 수 있느냐, 그래서 쓸 수 있는 타입이 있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아직은 못 쓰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운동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되게 좀 불편할 수 있죠. 그리고 예전에 저는 어떤 분이 있으셨었냐면 족구 선수셨어요. 실제로 저한테 수술하신 분인데 모발이식 수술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, 족구 선수인데 헤딩을 안 하시는 거예요. 가발 때문에. 그래서 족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헤딩을 안 하니까 팀원들한테도 <laughs> 미안하고, 그래서 가발을 벗기 위해서 수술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남자들끼리 어디 여행 갔는데 뭐 동남아로 가령 오박 육일 뭐 골프 여행을 갔다. 그럼 참 골치 아픈 거죠. 동남아 또 더워 죽는데 거기서 이렇게 샤워도 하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조금 노출시키기가 어려운 경우, 이런 경우들이 뭐 있을 수 있겠고요. 뭐 젊은 사람들은 또 그런 거 있죠. 이 여자친구가 모를 때 그런 경우도 상당히 이제 좀 난감하고 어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오히려 가발을 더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한테 왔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모발이식에 적절한 적응증이 되지 않는 경우라고 볼 수도 있겠죠. 대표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뒷머리의 채취 부위가 안 좋을 때, 그래서 필요한 양보다 채취가 가능한 양이 너무 부족해서 수술로 어떤 최소한의 어떤 기대치를 만족시켜 줄 수가 없는 경우, 이런 경우는 그냥 처음부터 가발을 쓰시거나 혹은 아예 빡빡 미신다고 하면 저는 민머리 두피 문신을 권하고 있습니다. 그나마 이제 또 수염이라도 좀 많으면 괜찮은데, 수염 이식도 저희 병원은 아주 많이 하고 효과도 아주 좋거든요. 근데 수염마저도 없을 때, 그런 경우는 가발을 더 권한다. 그리고 어떤 생활의 불편함이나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나는 너무 당당하게 자신 있게 그냥 드라마틱하게 확 십 대 때의 어떤 꽉 찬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다. 그러면 모발 이식보다는 가발이 더 적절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. 그런 경우는 저도 가발을 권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가발하고 모발이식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 같지만 또 어찌 보면 상호 보완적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가발, 모발이식 이거는 좀 잘 알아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떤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을 수 있냐면요. 탈모가 이제 어느 단계 진행이 됐는데 약을 먹어서 되게 많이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처음부터 그냥 약도 복용 안 하고 가발을 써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가발을 쓰고 이제 그때는 좋아 보이니까 약을 안 먹어버리는 거죠. 오랜 기간 동안. 그러면 어느 순간에 노후도 뭐 한 사 단계였는데 육 단계, 칠 단계로 그냥 몇 년 사이에 어, 진행했는데 그때는 약을 먹어도 이제 소용이 없고 너무 많이 진행해서 수술하기에도 힘든 케이스가 돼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발을 처음에 결정할 때 좀 전문가와 정확하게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고 약이냐 수술이냐 가발이냐를 본인이 그냥 아는 지식으로 섣불리 결정하지 마시고, 또 본인이 알고 있는 것, 그 다음에 인터넷에 이렇게 좀 서치해 본 걸로 저희 같은 전문가가 봤을 때는 너무너무 거짓말이나 잘못된 얘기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리고 그게 어, 이게 내 얘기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지만 전문가가 보면 전혀 다른 카테고리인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좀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결정하셔야 된다. 혼자서 이제 가발을 무조건 처음부터 시작하시면은 저는 좀 좋지 않다라고 어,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가발을 쓰면서도 제가 아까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, 약을 그냥 딱 포기하고 안 먹을 것이냐, 약을 그래도 좀 복용을 지속하면서 가발을 쓸 것이냐, 이 부분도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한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도 좀 상의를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모발이식의 적응증이 안 됐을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가발을 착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, 민머리 두피 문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 가지 옵션이 있고요. 너무 장단점이 다르고 또 그 사람의 개인 맞춤은 또 달라요. 일반적인 장단점이 뭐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하지만 나한테는 아 저게 남한테는 장점이지만 나한테는 단점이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개인에 맞춰서 심도 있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다. 네, 이렇게 말씀드려요. 아, 이게 참 어려운 얘기인데 병원을 여러 군데 다녀보는 게 오히려 가는 병원마다 다른 얘기를 하면 더 헷갈려 버리는 수가 있고, 어, 미리 조금 알아보고 일단은 모발 쪽에 충분한 경험이 있는지, 그리고 한 가지만 하는지. 저희 병원 같으면 모발 탈모에 관련된 모든 게 가능한 병원이거든요. 아마 우리나라에 저희 병원 정도로 다 가능한 병원이 없을 거예요. 예를 들면 약물치료, 탈모치료, 주사치료, 레이저치료, 모발이식도 절개, 비절개, 두피문신, 무삭발 비절개, 롱헤어 비절개 다 하는 병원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희 병원뿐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면 조금 여러 개를 옵션으로 놓고 가장 적합한 거를 아무래도 좀 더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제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성형외과나 피부과 선생님 혹은 어, 모발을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받아보시는 것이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미리 좀 병원도 잘 알아보고 그 병원이 실력이 있는지 연구 실적이나 뭐 수술 결과라든지 많은 걸 알아보고 한두 군데 가보는 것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